소리, 레펠 소리.
아, 아, 옥상에, 아, 지붕 위에 하나 있다.
와.
아, 레펠 소리 듣고 나갔는데.
레펠.
지붕에 둘 있어요, 지붕에 둘.
아, 레펠도 둘이나 되는데.
아, 뭐야. 애쉬 인.
아,
애쉬, 애쉬.
레코드 떠, 얘네들. 지붕에서 쏜다, 지붕에서. 에레, 망했다.
사다리 쪽 테라스. 애쉬.
누나, 계단에, 계단, 계단.
나 죽었어.
계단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아, 누나가 맨날 프로스트를.
내가 핫프로스트 하니까 난 줄 알았지?
왼쪽으로 돌아.
외부캠 있어요. 밖에 있다, 밖에. 아싸리 밖에. 도망가요. 하나 더, 하나 더. 도망가, 도망가. 철계단.
저기 올라간다.
철계단, 철계단.
올라간다.
와우, 샷.
형 개꿀 하나 부상, 하나 부상. 나가서 잡으시면 돼요. 뒤에 뒤에 나가.
아, 안 보여.
개꿀 개꿀 개꿀.
아니? <laughs> 살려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꿀. 아, 아, 훈형님 제가 요리해 놓으신 거 잘 드셨네요. <laughs>
아, 놀래라.
형 한 명 남았어요. 히바나 안에 있어, 안에. 앞에. 아이고.
아니?
차, 경찰차 뒤. 네, 거기.
아, 나 저 불빛 때문에 안 보여.
Nice! All kill.
미친대는데? 진업, 진업. 여기 있다. 레버 여기.
<laughs> 저거 누가 가져갈 거야, 저거.
진업, 진업, 진업.
어디?
애쉬 내려왔어요. 로비, 로비. 로비 진입했어요, 애쉬.
아이고, 위치 걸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엘베 앞.
엘베 앞이요. 아이큐 다운. 디퓨저 다운. 디퓨저 다운. Ping.
아이,
한 마리 더. Ping, ping, ping. 복도 로비 하나. Nice. 앞에, 앞에.
피아노방 창문 다 뚫렸어요. 저 작하는 추적당해요. 응? 아씨. 1층에, 지금 2층에 한 명 있어요, 2층에.
내가 교전했는데.
아, 문 앞에 있었구나.
뭐야, 아리가 들어가. 뒤에 3층. 타이밍 너무 쓰레기 같다.
아니?
왜 아니야?
방탄판.
라스트 앞으로 올 거예요. 앞으로. 네, 거기로. 온다.
들어봐.
두 명 들어왔어. 두 명. 거기 두 명.
거기서 엎드려 있어봐, 가서. 아, 여기 서 있어봐, 콩 여기 서 있어봐, 여기. 서 있어봐. 오, 이거 뭐냐, 총알이 막.
애쉬 다운.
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사무실 복도에 블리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나가냐, 근데.
도와줘요. <laughs> 트위치 드론 컷.
블리츠도 당했다.
이거 안 나가줘요.
어우, thank you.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방패를 이용해서 올라가거나 창문 앞에 방패를 직각으로 세우는 거는 우리 클랜에서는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야.
왜냐하면 우리 클랜은 지금 이미지를 엄청 중시하기 때문에 관리를 하고 있거든.
왜 쏘냐? <laughs> 알겠어.
新しいマガジンに交換する。
よし。 나이스.
와.
아니 쟤는 무슨 수류탄 들고 있다가 총 쏘냐 갑자기.
꿀비 진입했어.
심지어 얘 저 머리 안 맞췄는데요.
아. 아.
뭐야, 개스를 죽였는데.
아, 운만저지다.
그거 쓰면 안 돼. 템포에서 또 올라와.
주유소
오케이.
와우.
어디서 죽음?
와, 뭐야. 뜨자마자 풀피야, 이쪽? 뭐야?
화장실? 2층 진입한 듯?
화장실 아니면 사각계단 사운드. 드론 딱 켰거든요. 드론 키는 사운드 들렸거든요.
Oh, baby, a triple! Oh, yeah!
네네. 빠르다.